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 오늘은 매일매일 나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에 대해 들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신을 아는 것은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내면의 평온은 외부의 소음이 아닌 내면의 고요에서 온다. 진정한 자유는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하고 이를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선택할 수 있다. 매일의 작은 성찰이 큰 변화로 이어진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여정은 너가 스스로를 찾아가는 여정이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변하지 않기를 두려워해라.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한 사람은 더 이상 타인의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매일 당신의 내면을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라. 결국 우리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맛볼 수 있다. 현재의 고통은 미래의 행복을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이 나 자신을 발견할 절호의 기회임을 기억하라. 위대한 인생의 변화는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 내일도 어제처럼 똑같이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오늘 결심하고 달라진 자신을 맞이할 것인가? 당신은 가장 중요한 사람인 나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을 계속해야 한다. 진정한 자유와 행복은 타인이 아닌 오직 자기 자신으로부터 온다. 삶의 목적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자신을 탐구하는 이 여정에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가능성을 만나게 될 것이다. 매 순간 진실한 나를 찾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내면을 만들어라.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데서 오는 힘은 어떤 역경도 극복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키워라. 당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할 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을 수 있다. 오늘 하루도 자신을 향한 여정을 멈추지 말라. 앞으로 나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바로 진정한 자유의 시작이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자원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은 외롭고 힘들 수 있지만 그 결실은 매우 달콤할 것입니다. 진정한 자기 탐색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매일매일 뚜렷하게 나아가며 자신을 찾아가는 길에서 희망을 발견하세요. 오늘의 작은 발걸음이 내일의 큰 도약이 될 것입니다. 더 나은 나, 진정한 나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세요. 스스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즉, 당신은 길을 가면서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에서 진정한 충만함을 느끼길 바랍니다. 그 여정의 매 순간이 당신을 더 강하게, 더 진실하게 만들 것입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진정한 자유를 향해 나아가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나기 위한 첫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끝없는 자기 탐색의 과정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운 영혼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내면의 갈등과 외부의 압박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오늘의 나 자신은 어제의 나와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씩 성장해가는 당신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자기와의 대화를 멈추지 마세요. 그 어떤 고난도 이 여정의 한 부분임을 받아들이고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당신의 내면을 탐구하며 매일의 성찰 속에서 진정한 나를 찾아가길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매 순간 진정한 자유와 행복이 당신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전합니다. 인생은 순간의 선택과 결정으로 이루어집니다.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세요. 정해진 길이 아닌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힘을 가지세요. 그 길에서 당신은 진정한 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내면의 평화를 잃지 마세요. 평온한 마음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결국 인생의 모든 답은 우리 자신 속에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용기를 내어 그 답을 찾아 나가세요. 진정한 자유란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스스로를 발견하는 시간을 통해 진정으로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변화의 주인공입니다. 오늘의 자신을 믿고 내일의 희망을 향해 나아가세요. 진심으로 당신의 여정의 힘과 용기를 보탭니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